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경기장엔 조금 전까지 비가 내렸습니다만 지금은 구름만 잔뜩 끼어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측면으로 뒷공간을 봤습니다. 흘러나온 볼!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베르나르두 실바 띄워서 주는데요. 코너킥. 다시 한번 슛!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끊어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실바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크로스 갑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자, 때립니다. 골키퍼의 선방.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뒷공간으로
조금 늦었네요. 좀 더 빨리 들어갔으면 훨씬 나았을 겁니다.
찔러줍니다. 받을 수 있을지. 공간을 노립니다. 페르난지뉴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자, 갑니다. 잘 막아냈어요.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페르난지뉴, 케빈 더브라이너 길게 보냅니다. 베르나르두 실바, 케빈 더브라이너 공을 몰고 나갑니다. 베르나르두 실바 띄웠죠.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존 스톤스, 베르나르두 실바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페르난지뉴 길게 찔러줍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찍어 차줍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페르난지뉴 정교한 드리블 안쪽에 있습니다. 중앙으로 키퍼가 잡습니다. 돌파 시도합니까? 다비드 실바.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존 스톤스, 로드리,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아, 너무 길었습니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흐름 좋아요.
가운데로 올리 머리로! 아, 골키퍼 막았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줄 곳을 찾습니다.
아, 지금 있죠?
슈팅! 이데르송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이데르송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또 한 번의 공격 기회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르로이 자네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으로.
좋아요.
자, 올렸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카일 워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자, 역습입니다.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베르나르두 실바, 케빈 더브라이너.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아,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패스 올렸어요. 던지기. 선수 교체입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어디로 보낼까요? 아구에로 찍어서 넘깁니다. 승부수를 걸어봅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잘 노렸습니다. 슛! 아, 위협적인 전개였는데요. 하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르로이 자네 전방으로 길게 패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크로스합니다. 슈팅! 더브라이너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끊어냅니다. 라포르테, 페르난지뉴, 라포르테, 존 스톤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끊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남은 시간 어떻게든 해봐야 될 텐데요. 받을 수 있을 슛!
아!
스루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전방으로 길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올렸습니다. 이데르송 모라이스 직접 해결했습니다. 카일 워커, 케빈 더브라이너, 아구에로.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오늘 경기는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양쪽 모두 기회는 있었는데요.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놓쳐서 아쉬움이 크겠습니다.
그렇네요. 고맙습니다.